안녕하세요. 물벼룩시장입니다. 지금 달팽이 귀신이 사냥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뱃속에 새끼들이 달려 있어가지고 뭔가 모양이 정신이 없는데 아래쪽에 달팽이를 먹고 있고 새끼들도 같이 먹는 건가? 이게 언제 새끼들이 떨어지는지 정확히 시점 모르겠어요. 이쯤 되면 떨어질 것 같은데 새끼들도 <clears throat> 먹어서 그런지 뭔가 색깔이 좀 있고요. 지금 달팽이 귀신이 이 달팽이를 먹고 있어요. 새끼들도 먹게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저 달팽이 입구로 계속 파들어가면서 먹는 것 같아요. 모양이 진짜. 뱃속에 새끼들이 잔뜩 달려가지고 쪽수가 달린 것처럼 보이지만 다 새끼들입니다. 새끼들도 먹는 건가 싶네요. 새끼가 달린 채로 사냥하는 건 처음 봐가지고. 달팽이 귀신이 이렇게 벽에 붙어가지고 사냥 중입니다. 달팽이 귀신이 들어가면 확실히 미지렁이가 엄청 정말 미지렁이부터 전멸하는 느낌이 있어요. 달팽이 귀신 들어가면 뭔가 미지렁이부터 전멸한다. 새끼들이 아래쪽에 막 다닥다닥 붙어있는데 새끼들도 뭘 먹는 건지 아니면 달팽이 귀신 뱃속에서 영양분을 공급받는지 새끼들 배를 보면 뭐가 들어가 있어요. 같이 먹는 건지 공급받는 건지는 정확하진 않네요. 새끼들 배 창자 속에 먹이가 들어있습니다. 까맣게.